후보지만 우리 여러분 사실 무슨 죄가 있어서 이렇게 고생을 하십니까? 그렇죠? <laughs> 그래도 우리 최춘식 후보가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다. 우리 무능한 정권을 바꿀 수 있다. 이러한 신조, 그러한 믿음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영숙 배우자님 올라오시고, 우리 따님이 큰 따님이신가? 따님 올라오시고, 우리 최민석 군 올라오십시오. 그리고 후보자는 밑에서 무릎 꿇고 계셔야 되는데 어디 가 계시나요? 후보님 안 계시나요? 네, 우리 정말 가족이 고생 많은 겁니다. 이 자리에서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들께 대표로 최민석 군 아들이 아버지의 필승을 기원하는 아버지 밑에 무릎 꿇고 계시죠. 아니, 네, 우리 최춘식 후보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최민석 군이, 최민석 군이 아버지의 사월 십오일 필승을 다짐하면서 마음으로 전하는 편지를 드리겠다고 합니다. 경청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좋으니까 옆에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최춘식 후보 아들 최민석입니다. 저는 오늘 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정치인이기 전에 친구 같은 한 가정의 아버지입니다. 어릴 적 저는 아버지와 많은 경험을 했고, 제가 또 초등학생 때 고무동력기를 배우고 낚시를 배울 때도 항상 옆에서 같이 응원해주고 취미 활동도 지켜주신 정말 자상한 아버지입니다. 그러나 정치인으로 전향하신 저희 아버지는 저와의 시간이 많이 줄었습니다. 마치 저만의 아버지가 아닌 만인의 아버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아버지를 빼앗긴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어린 마음에 참 아버지께 서운한 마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도의원 시절에는 아버지의 생일조차 같이 보낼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불철주야 민원 해결에 매진하시고 경기도의회 민원상담소를 포천에 세워 민원을 해결하고자 노력하셨습니다. 새벽에 들어오시면 잘 하시지는 못한 컴퓨터를 켜고 민원 확인을 하고 다음날 아침이면 민원 현장에 직접 가서 두 눈으로 두 발로 현장을 확인하고 해결하는 그런 정치인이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하루 아버지가 너무 피곤하셔서 링거를 맞고 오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린 마음에 내일 하루 정도는 쉴 수 없냐는 물어봐, 쉴 수 없냐고 아버지께 물어봤습니다. 아버지는 답하셨습니다. 아들, 아버지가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 일할 수 있는 것은 주민 여러분들의 지지가 있어서 가능한 것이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하루를 쉴 수 있겠니? 라고 반문을 해주셨습니다. 어린 저는 솔직히 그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버지가 고집하시던 소신이 이뤄졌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명함을 드리고 아버지 선거운동을 할 때 명함을 받으신 분들 중에서 아, 그 일 잘하는 도의원 잘 알지? 개인적으로는 안면으로는 없는데 내가 이 사람 일하는 거 다 지켜보고 있어. 그래서 지지해 줄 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때 처음 알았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잘하고 있구나. 능력을 인정받고 있구나. 주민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의원이셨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민생경제를 책임지고 현장 경험이 있는 경력자가 필요합니다. 그 경력자 바로 최춘식 후보자이자 저희 아버지가 최고의 적임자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춘식! 최춘식!
경험이 만들어낸 능력은 다릅니다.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 최춘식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반드시 포천의 밝은 청사진을 이뤄낼 사람 최춘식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춘식! 최춘식!
부족하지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기호 이 번 최춘식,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이 번 기호 이 번 최춘식, 기호 이 번 최춘식 완전 찐이야. 최춘식 선택해 이번 최춘식.
예, 감동, 감동 그 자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사월 십오일 꼭 필승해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을 바꿔주십시오. 그리고 포천을 바꿔주십시오. 정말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오늘 전국 단위 집, 바꿔야 산다 집중 유세가 구 일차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사월 십오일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최춘식 후보를 꼭 국회로 보내서 이 무능하고 위선으로 가득 찬 정권 꼭 심판하도록 합시다. 오늘 구 일차 전국 단위 집중유세 바꿔야 산다 행사를 끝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정말 끝까지 끝까지 우리 기호 이 번 미래통합당 최춘식 후보가 당선되도록 귀중한 한 표 한 표를 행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정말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인근에 계시는 자영업을 경영하시는 상인 여러분들 대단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최춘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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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가 나타났다. 이 번 기호 이 번 최춘식, 기호 이 번 최춘식.